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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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훈련은 전투다. 각개 전투. 신앙도 전투다. 각개 전투. 어두운 밤에 깜깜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훈련은 전투다. 각개 전투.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어떻게 아직도 발이 안 맞나? 거기 훈련병 왜 나와봐봐. 뭐라고? 입영 날짜를 잘못 봤다고? 십이월 이십팔일 맞잖아. 이천삼십 년 십이월 이십팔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놀라지 마라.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네가 아무리 범죄했고 부끄러운 짓을 했고 나쁜 짓을 했고 더럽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보혈로 여러분을 딱 붙잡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결단코 지옥 갈 일 없습니다.
함께 하소서.
함께 찬양합시다. 이곳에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아멘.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축복, 축복의 메시지들이 왔습니다. 팔중대 삼소대 육십일 번 이동림 훈련병. 동림이 왔니? 동림아! 동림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동림 훈련병 여자친구입니다. 너랑 보내는 이런 시간도 내겐 너무나 행복하고 다치지만 말고 건강히 다시 만나자. 그래요. 여자친구 응원 왔으니까 훈련 생활 잘하세요. 십육 연대 오중대 일소대 사십이 번 한영광 훈련병. 영광이 왔니? 영광아!
영광아!
아, 영광이 저기 왔어. 뒤에 왔어. 뒤에 왔어. 영, 어, 영광 영광 할렐루야. 주의 이름을 빛내며 멋지게 인내하며 훈련받길 바란다. 화이팅 내 아들. 어머니께서 메시지 왔어요. 박수. 네, 이교육대 칠중대 일소대 십이 번 김지성 훈련병. 지성이 왔니? 지성아.
지성아.
아, 지성이 왔어요. 지성이 왔어요. 지성 오빠, 하나님 안에서 각자 또 같이 가까워져요. 우리 항상 기도하고 있으니까 걱정 말고 화이팅이에요. 쪼매니가 사랑해 라고 여자친구가 이렇게 메시지가 왔어요. 팔중대 이소대 신원빈, 원빈이 왔니? 원빈아.
원빈아.
그래요. 원빈이 여자친구가 메시지가 왔는데 제주도에 있으면서 그동안 행복하고 좋은 추억들이 참 많았어. 혼자 지금은 비록 혼자 있지만 어, 너 덕분에 함께한 기억들이 날 외롭지 않게 하고 그 기억들로 버티며 지내고 있어. 고마워. 앞으로도 예쁘게 만나길 바라며 편지 마무리할게. 널 많이 아끼는 외치는 소리 인스타를 통해서 이렇게 연락 주면은 같이 생일 축하하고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 그 시간을 또 전도하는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외치는 소리 인스타그램 팔로우해서 어, 여러분들 또 사진 또 많이 보시고 그리고 또 함께 하고 싶은 찬양이 있으면은 또 남겨주시면은 또 몇 개 뽑아서 같이 찬양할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많이 팔로우하고 또 같이 신나게 찬양하고 예배합시다. 알겠죠?
다 같이 두 손 모아 머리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저 하늘에 숨겨둔 내 소망 있네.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많이 생각나. 때론 가슴 터지도록 기다려지는 곳.
예배자에 나온 여러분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할렐루야. 네, 연무대 군인교회 이석권 담임 목사입니다. 오늘 일 주차 형제들도 오고 또 다양한 주차가 같이 올 뿐만 아니라 우리 조교인 우리 기강 장병들도 계시고 우리 군인 가족분들도 함께하는 오늘은 십이월 마지막 주일 세대 통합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일 주차 형제님들 처음 입소할 때 그때 입소대에서 부모님들과 헤어지면서 마음이 많이 아팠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들려서 여러분들에게 편지도 쓰시고 응원의 영상도 남기셨습니다. 영상 편지 볼까요? 네. 영상 편지 같이 보시죠.
사랑하는 아들 한열아, 어, 자랑스럽고 멋진 우리 아들 훈련 잘 받고 열심히 하는 것보다 건강하게 수료하기를 기도할게. 그날까지 건강하게 다시 만나자. 아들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해. 엄마야. 하나님이 너를 가장 잘 아시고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너도 그 받은 그 사랑을 주변인에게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귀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 항상 기도할게. 힘내. 건강해.
사랑하는 한열이 형, 이제 시작이네. 형, 열심히 훈련 받고 더 단단해서 돌아오시길 바래.
한열아,
사랑해.
사랑하는 우리 아들 이민재, 엄마야. 의젓하게 벌써 이십 년 동안 커줘서 이렇게 입대도 하고 너무 자랑스럽고 사랑한다. 함께 있는 동기들과 또 선임들 잘 생활하길 바라고 어, 엄마 아빠한테 와줘서 너무 고마워. 민재야 사랑해. 화이팅!
멋진 아들 이민재, 오늘 씩씩하게 입영하는 거 보니까 마음이 놓인다. 친구들하고 같이 훈련하는 친구들하고 잘 훈련 받고 몸 튼튼하게 수료하길 바랄게. 항상 기도할게. 사랑한다 민재야. 민재야 사랑해.
사랑하는 승민아, 군에 입대 안 한다고 구박도 많이 받고 서름도 많이 당했지만 이제 군 입대했으니 열심히 잘하고 군에 와서 씩씩하게 씩씩하게 응? 군생활 잘하기를 엄마는 기도할게.
승민아, 형아가 밖에서 나무라기도 많이 나무라고 좀 미안한 마음이 많네. 이렇게 군대를 가게 되니까 뭐 앞으로도 더 씩씩한 모습으로 다시 봤으면 좋겠다. 화이팅!
사랑하는 승민아, 나야. 너가 군대 생활 잘하고 있을 거라고 믿고 있어서 나는 걱정을 하나도 안 하고 있어. <laughs> 수료식 날 보자. 사랑해. <laughs> 승민아, 사랑해.
선우야, 수고 많지. 날이 추운데 군 입대해서 걱정이 됐지만 우리 선우 훈련 잘 받고 또 멋진 사나이로 새롭게 또 태어나는 시간이 될 줄 믿는다. 힘내서 훈련 잘 마치고 멋진 모습으로 다시 만나기를 꼭 기대할게.
아들 강선우, 엄마야. 아이고, 우리 아들이 벌써 자라서 군에 가고 우리 아들 너무 자랑스럽고 엄마가 너무 기뻐. 너무 착하고 순둥순둥한 우리 아들 항상 엄마가 기도하고 우리 아들 사랑한다. 선우야, 사랑해.
사랑해.
화이팅!
화이팅!
사랑하는 아들 호승아, 추운 날 입대하게 돼서 염려스럽지만 훈련 잘 받고 잘 지내다 나오기를 바래. 그리고 건강 잘 챙기고 어, 동기들과도 잘 지내리라 믿어 의심치 않아. 사랑한다 우리 아들. 음, 그리고 오늘 입대하는 모든 동기님들 음, 건강하길 바래요. 오늘도 화이팅하고 호승아 사랑한다. 화이팅. 호승아 사랑해.
한열아
사랑해.
민재야 사랑해.
승민아 사랑해.
선우야 사랑해.
사랑해. 화이팅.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빛조차 보이지 않아도.